지난주 농촌으로 간 쌍둥이.
신발 벗고 바지도 벗어. 너는 바지 빨개. 바지 벗어. 성원이도 바지 벗어. 됐어. 밟아 이제. 이선! 야!
1, 2, 3, 4, bubble, bubble, sweet love, sweet dream, bubble, bubble, love me in a sweet way. 처음 너에게 온 그대처럼 hold me,
이선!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야, 너 하나를 가르쳐주니까 둘을 하는구나, 이서준.
So sweet, make me fly like a bubble, happy
아빠, 나도 하고 싶어.
너 해봐, 일로 와. 됐어. 줘. 멋지게. 옳지. 이쪽도 줘. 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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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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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엉클들한테 하면 안 돼. 엉클들한테 하면 안 돼! 옳지. 힘 줘서. 힘, 힘. 됐어. 됐어.
아빠도.
옳지. 됐어. 서원아, 서준아. 이거 봐봐. 이거 뭐야?
네,
고양이다. 고양이다.
네, 네, 야옹이야.
서준아. 뭐하니? 뭐하니? 야옹이야,
이 맘마 뭐니?
뭐하니?
말 안 해네.
야옹이가 소방차를 지키나 봐. 이거 봐. 소방차 앞에 있지?
응.
소방차를 지키나 봐.
도망가 잘 지켜줘. 고마워.
가자.
혹시 그 땅에 있는 거 먹을 수 있니?